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2022년 12월 23일 금요일이고 오전 11시 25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오늘 알아볼 코인 디카로그인데요. 제가 제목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밤 10시 30분 디카로그의 운명이 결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디카르고가 굉장히 큰 하락 이슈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띄울 수 있는 시기가 오늘까지고, 이번에 상승하게 되면 큰 조정이 올 텐데 오늘은 그 이유와 여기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 전에 잠시 안내 말씀 있겠습니다. 제가 지금 변동성이 많은 시장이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대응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영상 촬영하는 도중에 상승을 해버려서 못 올렸었던 영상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도움드려보기 위해서 아래 번호로 숫자 7번 남겨주시면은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12월 18일 날 오전 11시 5분쯤 7번 문자 남겨주셔서 리스크코인 일본 법인세 면제 이슈로 크게 뜰 거라 말씀드리면서 900원에 매수하고 1200원, 1260원 이상에서 익절하시라고 제가 12월 18일 오전 11시 19분쯤 말씀을 드렸었는데, 12월 20일 날 1300원 넘게까지 올라주면서 1260원에 매도하신 분 기준으로 약 40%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지금 장 분위기가 바닥권을 다지고 이슈 하나만 나와도 크게 뜰 수 있는 장이라 이렇게 실시간으로 정보만 받으셔도 수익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비용 절대 받지 않고 정보 드리고 있고, 대신 정보 통해서 수익적인 부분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디카르고 정말 중요한 내용인 게, 지금 디카르고가 이번 12월 31일 날 lockup 해제가 되어 풀리는 물량이 굉장히 큽니다. 보시면은 이제 기존 21억 2천만 개에서 24억으로 약 2억 8천만 개 정도의 물량이 lockup이 해제 예정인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lockup이 해제가 되면 매도할 수 없는 물량이 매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지금 풀리는 2억 8천만 개는 현재 시가 기준으로 100억이 넘는 돈입니다. 그런데 지금 디카르고 시가총액이 890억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전체 시총의 13% 정도에 되는 매도 물량이 풀린다는 뜻인데, 기본적으로 지금 디카르고가 이런 하락을 방어해줄 방패가 없어요. 물류 네트워크란 이 섹터 자체가 글로벌하게 운영이 되면 굉장히 좋은 내용이지만, 이 디카르고의 주 플랫폼은 카카오페이 배송인데요. 애초에 기술력이나 성장성이 돋보이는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개미를 털기에 지금 제일 적합하다 보시면 되고, 대신 이번 lockup 물량이 해제될 때 홀더들이 당연히 손해보고 팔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전에 한번 띄워줄 필요가 있는데, 오늘 10시 30분 PCE 발표가 있습니다. 미국 연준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보고 있는 경제지표 발표이고, 그 기점으로 대부분의 코인들이 상승할 전망으로 보고 있는데, 디카르고 lockup 해제 전 조금이라도 하락 방어를 하기 위해서 이번에 상승시켜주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12월 31일 lockup 해제가 되면서 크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단기적으로 대응하자, 이렇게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사실 지금 시장 상황 자체가 FTX의 파산부터 바이낸스와 마자르의 거래 중단 사태, 파월의 지속적인 금리 인상 계획 등 내년 하반기에 인플레이션이 회복되며 금리 인상이 종료가 되지 않는 이상 지속적으로 하락을 할 수밖에 없는 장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급등 코인을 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락하는 경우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선물 거래에 대해서 조금만 알아보셔도 크게 이득을 챙길 수 있는 상황이고, 가입비 절대 없이 소통하고 정보 받아볼 수 있는 무료 카톡방도 운영 중인데 보이시는 대로 매일 거의 수익입니다. 이럴 수 있는 이유가 현물의 경우에는 보유 중인 코인의 가격이 올라야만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선물의 경우 상승과 하락 양방향으로 투자가 가능하고 또 레버리지를 사용해 확실한 자리에서 정말 몇십 배 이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장 흐름을 읽기 쉬운 하락장에서는 필수적으로 이해하시고 챙기셔야 되는 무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아래 번호로 7번 문자 남겨주시면 비용 절대 받지 않고 하나부터 10까지 세세한 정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수익적인 부분 도움받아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수익 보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서 계속 구독자 올라가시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무료로 정보 드리는 만큼 수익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한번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